베드로를 통한 어, 복음의 확산 어, 이어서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일 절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이 절 어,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삼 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자, 어, 이디오피아 그 내시의 개종이 이방인에 대한 복음 사역이 시작되는 신호탄이었다고 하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고넬료 가정의 복음을 받게 되는 것은 이방인에게 성령의 사역이 시작되어지는 성령의 새 시대가 열림을 알리는 신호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이 이방인에게 성령이 임하는 새 시대를 연 고넬료는 어떤 사람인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이사랴, 어, 이것은 이제 이 도시는 어, 이, 그 이스라엘의 도시이기는 하지만 가이사랴, 가이사의 이름이 붙은 것으로 보아 알 수 있듯이 정말 그 뭐랄까요, 이 이제 항구에서 어, 이탈리아에서 오는 이제 그 군 부대가 정, 어, 내려서 또 정착하고 또 이탈리아로 가져가는 모든 그 이제 이 식민지에서 착취해서 하는 모든 물건들을 이제 그 준비해서 또 가져가는 이 가이사랴 황제의 도시이기 때문에 지금도 그곳에 남, 남아있는 마차 어, 경기장이나 이런 규모를 보면 뭐 이렇게 입이 쪽 벌어질 정도로 엄청난 어, 국제 도시로 만들어진 곳입니다. 그러니 로마인들이 많았고요. 그곳에 로마의 그 엘리트 젊은 장교였으니 어, 상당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와를 어, 믿게 된, 그러니까 개종한 어, 유대 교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믿음은 하나님만을 향한 것이 아니라 백성을 많이 구제하는 어, 실천이 따르는 그런 어, 신앙이었고요. 또 교리적인 지식에 대한 동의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날도 제구시 기도 시간, 유대인들이 정해놓은 기도 시간이 있는데요. 그 기도 시간에 기도하러 나아갔다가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천사가 그를 찾아오는 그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것을 이제 황홀경이라고 하죠. 엑스타시. 어, 이 황홀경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고대 사회에서 이 황홀경에 대한 음, 사모함이 어, 이 그 그리스 문화에도 많이 퍼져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자기의 이성으로 알 수 있는 세계가 한계가 엄청 많다는 것을 가장 위대한 철학자들, 뭐 아리스토텔레스나 뭐 플라톤이나 이런 사람들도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요거를 넘어선 단계에 어떤 그 인간의 지성의를 넘어선 단계에 어떤 그 들어가기 위해서는 엑스타시, 이 황홀경으로 들어가야 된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그 고대 사회에서, 그 당시 사회에서 굉장히 많은 강조와 또 사모함이 있었는데요. 지금 그에게 이와 같은 놀라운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고넬료야 하고 부르는 그런 황홀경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 이 고대 사회에서 황홀경 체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과, 그런데 오늘 여기에 나타난 체험은 어, 아주 구체적으로 다른, 어, 굉장히 다르다는 것을 이 시작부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타종교에서 어, 다른 가르침에서 황홀경 체험은 인간의 인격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슨 약을 쓰거나 어떤 막 이상한 어떤 의식을 했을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느냐, 이런 관심이었다고 하면, 기독교의 황홀경 체험은 오늘 고넬료의 모습을 보듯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또 이웃을 향해서 구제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이 신앙과 인격의 준비가 갖추어져 있을 때에 병행되어서 나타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경건의 습관이 없는 상태에서 황홀경이 임하는 것은 악령의 역사일 확률이 높고요. 혹은 설령 성령의 역사를 할지라도, 예를 들면 그 사울 왕에게 황홀경의 역사가 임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윗 잡으러 가다가 갑자기 벌거벗고 막 예언을 한 일이 있죠. 발람의 경우도 정말 이 돈 받고 저주하기 위해서 왔다가 그걸 막기 위해서 성령이 강하게 임하자 어, 이스라엘의 복된 미래에 대해서 자세히 예언하는 이런 황홀경을 경험한 적이 있지만, 그러나 그들에게 경건의 습관이 없었기 때문에 그때뿐이었고, 도리어 그렇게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어도 불구하고 악의 섬으로 말미암아 더 어, 부끄럽고 어, 어, 그 참 참담한 실패로 그것이 끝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황홀경 자체를 막 그 목표로 삼고 사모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경건의 습관을 가지는 것, 어, 이것은 너무 사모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고 하면 건강한 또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 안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어, 황홀경은 어, 그리스도인에게는 반드시 이와 같은 경건의 습관이 있는 상태에서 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사 절 보겠습니다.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하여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자, 보십시오. 어제 본문에서도 다비다의 선행과 어, 이 구제가 하나님을 얼마나 기쁘게 했는지를 보여주었는데요. 오늘도 이 고넬료를 향해서 천사가 제일 처음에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구제해야 합니다. 기도와 구제는 사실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구제 없는 기도는 위선적입니다. 아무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내 생활에서 약한 자를 돌아봄이 없다고 하면 얼마나 위선적인 종교 행위입니까? 그러나 기도 없는 구제는요, 또한 교만에 빠지게 합니다. 그건 내가 하는 것이죠. 내 이름을 위해서 하는 것이고 내 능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그래서 건강한 구제는, 건강한 선행은 기도가 동반되어야 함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께서 기억하실 만한 기도와 구제가 있는 신앙생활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기도와 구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바른 금식기도가 무엇이냐? 주께서 열납 받으시는 금식기도가 무엇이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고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하면서 내가 기뻐하는 금식기도는 이런 것이다 라고 하면서 구제와 접목시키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오 절, 내가 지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육 절, 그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무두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어, 이 어, 천사가 나타났으면 그에게 바로 복음을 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가 여호와를 섬기고 있는데 그 여호와께서 이 땅에 보내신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이니 예수를 이제부터 믿도록 하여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요.
그에게 욥바에, 아주 가까운 욥바에 어, 베드로라 하는 어, 사람이 있으니 찾아가라. 그가 지금 머물고 있는 집은 무두장이 시몬의 집인데 그 집에 가면 어, 그를 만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베드로를 청하게 하셨습니다. 어, 이것도 굉장히 어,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마치 바울도 어, 다메섹에서 빛을 보고 나서 예수님이 이제부터 너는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라 하지 않고 아나니아를 통하여서 눈을 뜨게 하고 또 사명을 받게 한 것처럼 오늘 이 고넬료가 아무리 경건해도요, 그 혼자를 통하여서 하나님 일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통하여서 일하십니다. 그래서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교회 공동체는 소중한 것이고요. 이 교회 공동체를 향해서 열려있는 사람만이 건강한 성령 체험을 할 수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특별히 사마리아의 이제 이 성령의 새 시대를 베드로를 통하여서 열게 하신 하나님께서 이방인의 사도니까 바울을 통해서 일하실 수 있을 터인데요. 물론 바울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베드로를 통하여서 이 가이사랴, 물론 이제 지역은 이스라엘 지역이지만 이제 이방인 가정에 이제 새 시대가 열리게 하는 것을 쓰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얼마나 질서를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또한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베드로가 특별히 이방 선교의 문을 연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울이 아니라 베드로가 연 것은 중요합니다. 나중에 예루살렘에서 총회가 열리게 되죠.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막 전거되어지니까. 근데 유대인들에게는 구약의 율법에 나오는 여러 가지 의식들이 이미 몸에 배인 것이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무슨 이제 절기랄지 음식에 대한 것이랄지 이건 그 문화가 되었으니까 자연스러운 것인데, 이방인들에게는 이것은 정말 생경스럽고 이상하기까지 한 것인데, 이거를 지켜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방인들도 이거가 엄청난 논쟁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베드로가 이미 이방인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자기 의도가 아니라 경험한 이것 때문에 불필요한 문화적인 모든 것들은 자유를 주게 되는 예루살렘 총회의 결정에 베드로가 직접 경험했고, 베드로가 또 리더였기 때문에 바른 결정을 내리는데도 되게 중요한 어 이제 그 근거가 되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놀랍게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어, 그래서 어, 칠 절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어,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팔 절 이 일을 다 이르고 욥바로 보내니라. 고넬료는 즉각 순종하여서 이제 욥바로 이제 하인 둘과 경건한 부하 한 사람을 보내서 즉각적으로 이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를 앞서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봅니다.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방 선교, 성령께서 이방 가운데 임하시는 새 역사가 이루어지는 장면 앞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먼저 저희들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습관을 가지고 있으며 구제와 기도에 힘쓰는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여서 일하시는 그런 경험할 수 있는 준비를 갖춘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실 만한 기도와 구제가 있는지 살펴보게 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 기억하실 만한 구제가 있는 사람, 기도가 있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또 기도와 구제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위선도 아니고 교만도 아닌 건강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지 않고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일하시며 또 질서를 통하여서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령의 역사를 사모하되 공동체에 열려 있으며 질서를 존중함으로 말미암아 건강한 성령의 역사를 날마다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주의 말씀을 받았다고 하면 고넬료처럼 즉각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